파이팅! 아, 못 해먹겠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캠퍼 초파입니다. 자, 오늘은 화천의 오지산 중에 하나인 절산에 왔고요. 동계 백패킹인 만큼 해가 이렇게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오 도 정도 되고, 어, 오늘 밤 기온은 아마 영하 한 십오 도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즐겁고 안전한 백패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좋다 좋다. 무슨 가을 날씨 같네. 그지? 야, 여기 딱 왔을 때 눈을 기대했는데. 절산 백패킹 하면은 많이들 오셔갖고 주무시고 가시는 그 헬기장에 왔습니다. 보통은 여기서 많이 주무시고 등산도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많이 가시고요. 어, 저희는 좀 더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진행을 더 해서 어, 다른 헬기장에서 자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따뜻하니 좋습니다. 공기는 차고 어, 산행하기 참 좋은 날씨 같아요. 동계 백패킹이 이런 날이 잘 없는데 희한한 날씨입니다. 와, 빡세다 빡세. 황덕봉을 지났습니다. 마지막 헬기장까지 또 한번 치고 올라가야 돼요. 올라가고 나면 view가 기가 막힌 그런 헬기장에서 하루 잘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보고 가는 겁니다. 마지막 경사를 앞두고 있습니다. 선뜻 올라갈 엄두가 안 나네요, 여러분. 파이팅! 아, 못 해먹겠네. 예!
도착했습니다, 여러분. 이야, view 보세요. 진짜 아무도 안 오는 곳이라서 여기 오기만 하면 정말 편하게 지내다 갈 수 있는 그런 오지 중에 오지, 화천 절산의 헬기장입니다, 여러분. 날씨가 춥고 하기 때문에 해 떨어지기 전에 얼른 옷부터 갈아입고 텐트 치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사용하는 매트는 씨투 서밋의 캠프 매트 레귤러 와이드입니다.
엑스패드 다운매트 유엘 윈터 엘더블유입니다.
제가 사용하는 매트는 리모조르 롱 와이드입니다.
제가 사용하는 매트는 클라이밍 인슐레이티드 스태틱 브이 라이트입니다.
씨투 서밋 울트라 라이트 인슐레이션 라지.
초파가 사용하는 매트리스는 씨투 서밋의 컴포트 플러스 엑스티 인슐레이티드 매트리스입니다. 아니, 눈도 없고 막 그래갖고 되게 좀 실망을 했었는데 올라오니까 화천답네. 춥다, 추워. 음! 음. 음.
음. 야, 죽인다. 이거 먹고 좀 쉬었다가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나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? 어, 이거 그 하덴쿡의 그거랑 같네.
야, 벌써 온다, 씨.
<clears throat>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, 이렇게 여러분들. 응.
야, 언다, 얼어.
오늘도 발열체가 잘 작동하길. <laughs> 항상 속썩여 얘네가. 찬물을 넣어서 그런가? 반응이 없다? 여러분 요렇게 넣습니다. 이게 두 개, 두 개 넣고 백화수복 하나. 나 발열체 반응이 없어. 온다 온다 온다. 내게 아닌가? 어, 내, 내 거다 내 거다. 맞다. 민준 형님 오늘 뭐 드세요? 형님, 형님은 하덴쿡 하나예요? 쑥이는 많아 뭐? 쟤는 뭐 많을 것 같아. 너는 뭐야 오늘? 드드드드. 국물에 찍어주시는 거예요? 오, 구글 모드. 소시지는 다 안 됐습니까 형님?
아, 다 됐을걸 이제? 따뜻해, 따뜻해, 따뜻해.
와, 나 저녁 삥 뜯고 있어. <laughs> 우와, 감사합니다. 아, 됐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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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됐어, 됐어, 먹어, 먹어.
야, 죽인다 이거. 좀만 줘.
다 식어서 차가워.
괜찮아 괜찮아. 너무 많이 준다. 됐다 됐다.
이름 뭐야? 근데?
순대.
순대 좀 드실래요?
어, 배식이야?
너 생각보다
여기는 팬데 오늘.
됐어 됐어 됐어. 이게 이거 봐.
어, 김치.
이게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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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밥이에요 형님?
백종원.
아 진짜?
몰라? 어, 백종원. 반반 제육 어묵.
음, 맛있다 맛있어.
떡이랑 떡 맛있다. 떡이랑
아, 아, 아 이거는 순대 순대 간이랑 같이. 오, 대박.
응, 밥이 근데 덜 익어.
와, 순대 진짜 맛있다.
음, 맛있어.
음, 이번에 불고기. 뷔페다 뷔페야.
이야.
뷔페야.
우와, 불고기 진짜 맛있다.
한번 먹으면 되지. 두 개씩 가져가 왜?
뭐야 저거?
목이 뭐예요?
이건 뭐야?
이거 숯불향 바베큐 바.
음, 이런 것도 좋다.
음,
과식하는 것 같은데 나?
과식이지.
웃긴 거는 내 거는 하나도 안 먹어. <laughs> 라면도 먹어볼게요, 여러분.
벌칙 아니죠?
아니야.
어, 이 뭐야?
그냥 여기다 본다.
라면은 그냥 라면이다.
야, 이게 내가 그 거기
그건 뭐예요? 햄이야, 햄.
족발.
햄? 아, 족발. 여러분 족발이래, 족발. 대박.
한 개 먹기 아깝다.
족발인데 이렇게 이쁘게 나오나?
햄인가 보다.
햄이지.
이게 족발이야? 훈제 오리 같은 느낌인데?
너비아니입니다.
어, 계속 와. 너비아니도 왔어요, 여러분.
갔다 올게요.
저희 많이 시끄러운 것 같지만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 아무도 없습니다. 고라니 말고는. 어, 배불러.
이거 뭐야?
아, 좋다. 야, 벌써 별 뜬다. 저 별이야?
어, 별이야.
대박.
아, 네 번째 타임랩스를 걸어놨는데 춥기도 춥고, 아, 뭐 헬기장이라 여건이 좋지 않습니다. 어, 주변 분들 코 고는 소리도 <laughs> 들리고 <laughs> 아, 저도 졸다 말다 그러면서 여태까지 찍었습니다. 지금 기온이 음, 잘 안 보이죠? 영하, 영하 십, 십이 도 정도? 바깥 온도는 영하 십이 도 정도 되고 텐트 안은 지금 영하 십 도 정도 되네. 타임랩스 삼백 장 찍는데 한 시간 걸리니까 한 시간만 더 버텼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내일 봬요. Good night.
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음, 메추리알이랑 요 에너지바 요걸로 아침 먹고 철수해야지. 이제 해도 떴고. 오, 해가 이제 중천에 떴네. 금세. 이 오지 백패킹의 좋은 점은 주변에 우리 말고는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철수도 그렇고 뭐 설치하는 것도 그렇고 좀 여유가 있다. 눈치 좀 덜 보이고, 그죠 형님? 떠들어도 뭐라 할 사람 없고, 단체로 오면은 눈치껏 떠들어야 되는데 아무 데서나 떠드니까 욕먹은 거예요. 화천에 맛있는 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서둘러 내려가가지고 아침도 좀 맛있게 먹고, 어, 오늘 하산은 원점 회귀를 하지 않고 중간에 오다가 봐둔 길로 해서 화천 북한강가로 내려가가지고 도로를 제법 걸을 예정입니다. 원점 회귀를 하려다 보니까 생각보다 좀 길었어요. 어제 등산 코스가. 난이도도 중이라고 제가 공지를 했는데 생각보다는 좀 높았고, 그래서 새로운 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볼게요. 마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동계 백패킹에 제일 해야 될 뒤처리 있죠. 팩, 팩 수거 다 했습니다. 이 팩을 남겨놓으면 동계 백패킹이 또 많이들 콘크리트 못 같은 거 많이 쓰시기 때문에 남겨놓으면 사람들 부티 신고 다니다 밟아갖고 다칠 수도 있고 텐트도, 펑, 어, 텐트도 찢어질 수 있고 여러모로 다칠 위험이 많기 때문에 꼭 수거 잘 하시고, 그리고 뭐 쓰레기는 당연한 거니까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아주 아주 편히 잘 쉬고 내려가요. 아무도 주위에 아무도 없고 저희만 있을 수 있는 그런 곳이어서 정말 마음껏 편히 쉬다 갑니다. 또 좋은 곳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히 하산해서 내려가서 다른 모습이 있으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얼른 내려갈게요.